감사드립니다.
안보자문회장 김지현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야외 결혼식이란 비가 가장 큰 고민이었습니다. 제1의 작은 결혼식의 전날에도 비가 많이 내려 걱정했습니다. 다행히 올해도 그런 걱정을 말끔히 가을의 화창한 날씨로 하늘도 신랑 신부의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결혼식을 축하드리며 오늘 참석하신 네 분 한 분 한 분 소개드리겠습니다.
그새 잊어버리셨어요? 아니요. 조금만 더 물러나 주세요.
넘어다녀서.
안 앉으셔가지고.
그러니까.
예, 의장입니다. 예. 어디 의장님? 정사목장님 식순 같은 거 써야 돼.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
축복된 예식을 위해 예식 중에는 조용한 분위기보다 환호성을 질러주시는 분위기가 좋습니다. 지금부터 정강호, 백명순 한 쌍과 현승용, 나연실 한 쌍의 결혼식을
팔만 찍으려고.
여기 내가 이걸 줬어.
그렇지.
이제 예식을 거행하려고 합니다. 신부나 신랑을 위해 소리 높여 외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주신 파주경찰서 안보 회원님들과 한국외식업 조합 오늘 결혼식은 이렇게 많은 후원과 재능에 동참하도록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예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잘생겼다.
님 앞이라 긴장하시지 마시고
괴로울 때나 성할 때나 아플 때나 일생의 신의를 지키
괴로울 때나 괴로울 때나 성할 때나 아플 때나 일생의 신의를 지키
신랑
평생 당신의
당신을 아내로 맞아 즐거울 것을 약속합니다.
당신을 앞에 들어맞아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나 성할 때나 아플 때나 일생의 신의를 지키며 당신을 사랑하고 존경할 것을 약속합니다.
여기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다시 하시겠습니까? 소개해드리기 위해 맞절 순서를 하겠습니다. 여러 가족과 하객 앞에 맞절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님은 서로 자, 먼저 해보신 서장님 선배님이 알려주신 거라 머리 안 붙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신랑 신부 맞절! 그래서 주인공들로부터 귀중한 혼인 서약을 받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두 사람이 부부됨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승연 군, 그다음에 신부 백명순 양이 어느 분이세요? 백명순 양과 나용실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 그리고 내빈 여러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이 혼인의 증인 중 한 사람으로
영진 소장님의 주례사가 있겠습니다.
이미 선언이 되었으니까 처음에 들어오실 때 라는 표현 이외에 더 아름답고 더 엄숙한 표현이 어디 있겠어요. 그 사랑하는 마음 변치 마시고 아름답게 살으셨으면 좋겠다. 가능하면 아들, 딸 김영진입니다. 아직 삶의 지혜가 부족하고 많이 살아보지도 않은 제가 주례라는 엄청난 사명을 맡게 되어 참으로 영광스럽기도 하지만 함께해 주신 여러 하객 여러분께 우리 파주에는 참 어울리는 결혼식이고 명명 이름 뜻깊은 자리가 되고 평화통일을 준비한 풍성한 결실의 계절인 이 아름 바라봄에 있어 현재의 모습을 그대로, 그 다음으로는 건강입니다. 사랑하면서 살기 생활로 건강한 마음을 만들어 내 생각과 많이 다르고 힘이 들고 어려우터 혼자가 아닌 둘이서 서로 인정하고 존중하며 아닐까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축복 속에서 태어났습니다.
자문협의회 회원님들하고 꽃으로 봉사회원님들 그다음에 드리겠습니다. 좀 간단하게 하라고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한 말씀만 좀 잘 들었었으면 어땠을까? 제가 아마 더 잘 신랑한테 한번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여기 로빈 마음을 훔쳤어요. 그죠? 네. 노빈의 숲 이뤄가는 과정에서 사랑과 평화가 늘 함께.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떠나가지 말아주세요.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나보다도 날 위해 기도한 사람, 이 사람을 지켜주세요. 이 사람을 지켜주 하늘이 주세요. 여기를 지켜주 하고 싶다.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좋은 사람과 술 한잔 하고 싶다. 아무 좋은 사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사람 나는.
자,
안 되고
사진은 자, 쭉 돼 있는 걸 아무거나 선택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촬영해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님께 박수 한번 쳐드릴까요?
자.
네. 사랑합니다. 하트 한번 날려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이쪽으로 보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날씨가 좋아 가거나 화장.
감사드립니다.
안보자민회장 김지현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야외 결혼식이란 비가 가장 큰 고민이었습니다. 제1의 작은 결혼식의 전날에도 비가 많이 내려 걱정했습니다. 다행히 올해도 그런 걱정을 말끔히 가을의 화창한 날씨로 하늘도 신랑 신부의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결혼식을 축하드리며 오늘 참석하신 네 분 한 분 한 분 소개드리겠습니다.